오늘은 How to Pray, 어떻게 기도하는가 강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순종할 때 기도의 능력이 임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래 알에이 토레이 박사님은 이 장의 제목을 순종과 기도, Obeying and Praying 이렇게 잡았습니다. 조금 내용을 바꾸어서 순종할 때 기도의 능력이 임한다, 이런 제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본문 말씀이 요한 일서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기 특별히 여러분이 이 말씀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는 그런 기도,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얻는 기도의 세 가지 조건을 오늘 이 본문 말씀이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하고 말씀을 했습니다. 영어로는 because we keep his commandments 이렇게 썼는데요. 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받는다, 이렇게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받는 기도, 정말 환상적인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들어갈 기도, 들어가고 싶은 기도의 경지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조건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명하시는 바, 하나님의 계명을 행할 때 그렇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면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신다고 하는 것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뜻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예수님의 기도를 항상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그의 말씀과 계명에 주의하셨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하나님 역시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지 않는다는 뜻이 이 본문 말씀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예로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게 되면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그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하나님의 그 목소리를 듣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무엇보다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번제를 드리기 전에, 제사를 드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말씀했습니다. 교회의 의식보다, 어떤 우리의 행위보다 우리 마음의 순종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라고 하는 것을 여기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여기에 특별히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만약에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더라면 그의 왕위는 오랫동안 보존되었을 것이고 하나님이 그를 놀랍게도 사용하실 수 있었습니다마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림으로 말미암아서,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그를 왕위를 버리심으로 더 이상 왕이 될 수 없는 비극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는 것은 기도의 응답이 안 되는 이유를 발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지 않는다고 하는 내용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알에이 토레이 박사님이 어떤 한 여자 그리스도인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뭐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아니었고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명목상의 신앙마저도 포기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대화를 했습니다. 왜 아직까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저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약속을 시험해 보았지만 그 약속이 거짓된 것을, 사실이 아닌 것을 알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토레이 박사님이 어떤 약속을 말씀하시는가요? 그러니까 기도에 관한 약속이에요. 그러면 기도에 관한 어떤 약속을 말씀하시는가요? 네, 성경에 뭐 우리가 무엇인지 구하고 믿으면 다 주신다고 말씀하지 않았나요? 네, 비슷하게 말씀을 하시긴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었습니까? 그러니까 예, 하나님 말씀을 제가 시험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니까 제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 오늘 본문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을 읽었습니다. 그 앞에서 읽어드리고, 네, 여기에 지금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받는다고 말씀했는데 이 약속은 모든 사람에게 하신 약속입니까? 그렇죠. 아닙니다. 여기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이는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하는 말씀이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계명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한 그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행하면서 살아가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이, 이 여자분이 아, 문제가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있었군요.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일 때, 또 그의 기뻐하시는 것을 행할 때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받는다는 약속이 그 사람에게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제한된 사람들에게 약속된 것입니다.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를 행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받는다고 하는 그런 축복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능력 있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공부하는 학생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이걸 찾아내서 순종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백하지 않은 죄가 있습니다. 그 불순종의 한 행동이 우리의 여러 가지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시게 하나님의 귀를 닫게 만드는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받는 그 기도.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 대한 순종을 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분명히 명령하시지 않았어요. 성경에 분명히 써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행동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이 분명히 명하지 않으셨지만 이건 내가 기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행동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된 자녀는 어떻습니까? 아버지께서 분명히 어떤 것을 명하지 아니, 아니, 아니하셨더라도 아버지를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이 뭘까? 내가 이것을 행하면 아버지가 기뻐하실 것이 무언가? 그걸 찾아서 행하는 자녀가 진짜 좋은 참된 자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참된 자녀로서 하나님이 특별히 이것은 내가 하게 되면 기뻐한다라는 말씀이 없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행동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돼야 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들을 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행하지 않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가지 그런 그, 어, 인생에 우리가 그 할 수 있고 또 그렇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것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담배를 피는 문제 같은 거. 어, 성경에 담배 피지 말라는 얘기가 있습니까? 이렇게 에, 그 반문을 합니다. 그러면 담배를 피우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담배가 얼마나 몸에 해롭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리가 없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담배를 피지 말라는 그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없을지라도 담배를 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하는 것을 우리 상식으로도 하나님 주신 건전한 판단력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마약 같은 거를 또 아, 성경에 마약 먹지 말라고 하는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 말은 그러면 마약을 먹어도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까? 마약이 얼마나 몸에 나쁜지, 그것이 한 개인을 파괴하고 또 가정을 파괴하고 사회 국가까지 파괴하는 무서운 사탄이 쓰는 도구라고 하는 것을 뭐 우리가 오랫동안 공부해봐야 알겠습니까? 너무나 자명한 사실이 아닙니까? 하나님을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하는 것. 또 예를 들면 청소년들이 컴퓨터 게임을 즐깁니다. 근데 아주 난폭한 게임이에요. 또 성적으로 심지어 부도덕한 그런 그 게임입니다. 아, 공부할 시간도 다 잃어버리고 거기에 몰두하면서, 아, 성경에 컴퓨터 게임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까, 목사님? 그렇게 물어보면, 아, 그러면 컴퓨터 게임을 하, 그런 컴퓨터 게임을 하나님이 우리가 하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하는 그런 뜻입니까? 결코 아니죠. 예, 성경에 이런 구절이 없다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또 하나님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기뻐하시지 않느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고 모른다고 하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건전한 판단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 실행하는 사람들이 돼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기뻐하는 것들을 찾아서 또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순종을 넘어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서 행하는 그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게 능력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받는 그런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는 단지 열심히 하고 뭐 금식 기도하고 다 좋아요. 새벽에 기도하고 좋습니다. 많이 기도하고 다 좋습니다. 다 성경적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삶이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찾아서 행하지 않는다고 할 것 같으면 우리의 삶에 그런 순종과 하나님을 향한 주바라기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의 기도가 능력이 없고 하나님이 우리의 간구를 듣지 않으시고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받는 그런 기도에 능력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은 우리의 응답받는 기도의 생활을 위해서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또 성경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을 찾아서 행하는 우리의 모든 삶에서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 부지런히 행하는, 그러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공부하고 듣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럴 때 우리의 기도의 이 삶이, 기도의 능력이 굉장히 빠르게 그 성장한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은 뭐 성경에 특별히 명령을 그렇게 해놔야 합니다, 이런 걸 요구하지 않습니다. 네, 기도의 응답이 안 되는 또 한 가지 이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들을 찾아서 스스로 열심히 찾아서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삶이 십자가에 못 박힌 삶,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 하나님을 그 뜻을 정말 부지런히 찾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를 행하는 그 이십사 시간 삶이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그의 기도는 능력의 날개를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가 능력 있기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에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어떤 간구? 진실한 간구를 여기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된 기도, 참된 간구, 하나님께 참으로 소원하는 그 기도, 이것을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정말 진실하게 간구하십니까? 정말 하나님께 꼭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진실한 그런 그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 기도를 응답받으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응답을 받고자 하는, 그래서 진실하게 기도하는 그런 기도를 말합니다. 어떤 자매님들은 남편이 아직 구원받지 않아서 남편의 구원을 위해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훌륭합니다. 그런데 남편이 구원받게 되면, 그래서 남편이 사업하는 태도가 바뀌게 되면 수입이 확 줄어들어요. 그렇게 된다면 아유, 안 되는데. 그러면서 남편의 구원을 위해 기도한다면 아마 그런 이렇게 생각이 될 겁니다. 남편이 만약에 그렇게 수입이 줄어드는 그런 일이라면 오, 하나님 구원해 주지 마십시오. <laughs> 아마 이런 기도가 될지 모릅니다. 남편이 구원받고 변화돼서 전과 같은 그런 그 이 방법으로, 부정한 방법으로 사업을 하지 않고 진실되게 그렇게 사업을 해서 수입이 줄어들지라도 나는 그런 대가를 지불할지라도 하나님 내 남편을 구원해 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얼마나 훌륭하고 좋은 일입니까?
교회를 하나님 부흥시켜 주시면 사람들은 이런 꿈을 꿉니다. 아, 수가 많아지겠지. 헌금도 많이 늘어날 거야. 또 우리 다른 교회들 사이에서 우리 교회가 아마 상당히 위상이 높아질 거야. 이것이 교회 부흥의 바른 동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교회가 부흥이 되고 나면 사람들이 자기의 죄에 대해서 깊이 뉘우치게 되고 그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가정과 사회의 삶에서 아주 큰 개혁적인 삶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것은 원치 않아요. 다른 눈에 보기에 좋은 것들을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흥을 구한다면 그건 진실한 기도가 아닙니다. 교회에서 부흥으로 말미암아 일어날 그런 선한 결과를 아, 우린 그건 감당할 수가 없어. 그건 원치 않아. 이런 가운데 기도한다면 아마 그 사람은 그런 결과 없기를 바래서 차라리 부흥을 주시지 마십시오. 이런 기도, 진실되지 않은 기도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게 될 좋은 것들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우리 설교자들이 성령의 충만함 받고 나면은 말씀 전할 때 능력으로 전하고 기쁨으로 전하고 열매가 나타나고 또 이름이 나는 그 설교자가 되고 뭐 그렇게 되겠죠. 그런데 정말 성령으로 충만하면 어떤 결과가 또 있을 수 있습니까? 네, 세상으로부터 강력한 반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영적이지 못한 그리스도인들로부터 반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 받음으로 말미암아 원치 않는 여러 가지 비난과 박해를 감수해야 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여기보다 더 가난한 지역에 가서 목회해야 할지도 모르고, 어떤 사람은 아마 그 성령의 능력을 받기를 원하는 그 사람은 그 성령의 능력을 받고 하나님께서 해외에 선교사로 나가도록 그렇게 인도하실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능력을 원하십니까? 바로 그런 기도가 진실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하나님, 어떤 대가를 지불할지라도 성령의 능력을 받음, 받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박해를 감수할지라도 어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지라도 저는 성령의 능력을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이 소명을 이루기 위해 성령의 충만함을 원합니다. 이런 진실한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순종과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얻는 그 기도, 그 기도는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가 순종하고 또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며 그리고 진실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응답하신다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 순종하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 이것은 능력 있는 기도와 아주 직결되어 있는 아주 중요한 기도의 원리인 것입니다. 네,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 이 필그림 글로벌 펠로우십에 여러분이 적극적인 동참자가 되어주시도록 요청을 드립니다. 이십일 세기 초반에 하나님이 새로운 성령의 역사를 행하고 계십니다. 함께 동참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일에 함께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실까요? 먼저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뿌려 주십시오. 저기 씨 뿌리는 자처럼 이 동영상을 알려주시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사역을 위해 재정적으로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실 때 풍성한 열매를 맺고 또 이 사역을 위해 여러분이 헌금해 주실 때 저는 하나님께 여러분에게 백 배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고 또 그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왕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 저는 마지막 백 배로 하나님의 사역에 헌신하는 분들을 축복해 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있고 또 기도할 것입니다. 네, 이제 여러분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이 웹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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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십일 처치 점 컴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왼쪽에 메뉴에 보시면 맨 아래에 선교헌금란이 있습니다. 노란 그 동그라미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하시면 정보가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해주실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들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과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여러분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영접하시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 예수님, 나의 구주이심을 믿습니다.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나의 모든 죄의 값을 다 갚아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죽으셨다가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해 주심으로 예수님의 구속의 죽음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성취되었다고 하는 것을, 그래서 나의 구원의 모든 값이 다 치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부활로 말미암아 증명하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 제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그리고 영원히 저와 함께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과 축복이 임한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여러분들 말씀으로 곧 찾아뵙겠습니다.